예, 오늘 본문 말씀 의지하고 주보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라는 제목으로 피차의 몇 가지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우리 거북섬 비전 채플에서도 그랬습니다마는 오늘 우리 은혜 채플 예배당에서 이렇게 예배를 이렇게 지금 이 시간까지 이렇게 오면서 참 하나님 감사하다, 하나님 감사하다, 하나님 감사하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본이 되는 교회와 성도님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 송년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송년주일 예배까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거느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성도님들을 얼마나 얼마나 지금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참 감사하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송년이라는 이 송자는 한자 송자는 보내다나 보내다 보낼 송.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에 시편 삼십일 편, 삼십 편 여러 가지 말씀을 준비도 했습니다마는 말 그대로 아, 보내는 송, 보내다. 그래서 한 해를 보내면서 그동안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좋았던 일, 또 안 좋았던 일, 이러한 것을 회고하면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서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힘있게 우리 공동체가 다짐을 하고 출발하는 그런 예배가 바로 송년 주일 예배가 아닌가. 그래서 어떤 말씀을 참고할까 그러다가 오늘 고린도후서 <clears throat> 팔 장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것을 중심으로 우리가 피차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전서는 십육 장까지 되어 있고 고린도 후서는 십삼 장까지 되어 있는데 오늘 팔 장과 그 다음 장 구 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십삼 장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사도권의 해명과 주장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그것을 기록한 것은 누누이 우리가 올해 고린도 전서, 후서 또 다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왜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도권을 해명하고 주장해야 되었는가 하는 것을 이미 다 들어서 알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가 십삼 장까지 있는데 팔 장, 구 장은 다른 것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전도여행 때 세운 교회인데 이 고린도 전서를 써서 보낸 후에 육 개월이 지난 후에 고린도 후서를 써서 마게도냐 지방에서 써서 고린도 교회의 두 권의 하나님 말씀 중에서 마지막 말씀이 고린도 후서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을 향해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너희들이 일 년 전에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예루살렘에 고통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가난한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을 향해서 <clears throat> 구제 연보 헌금을 너희들이 작정했으면서도 불구하고 왜 여태까지 그것을 실행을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 예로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들은 너희처럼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 년 전에 <clears throat> 작정을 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실행했다. 그러니까 마게도냐, 오늘 교, 에, 본문에는 교회를 했는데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교회들, 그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교회들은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믿음과 신앙이 신사적인 베레아 교회, 이런 교회들이 다 마게도냐 지방에 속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정왕동 교회다 그럴 때는 정왕동에 우리 본이 되는 교회, 또 기타 뭐 여러 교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뭉뚱그려서 정왕동 교회다. 그것처럼 마게도냐 아, 교회라는 것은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교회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또는 아주 신사적인 믿음과 신앙을 가진 베레아 교회, 이런 교회들이 너희들처럼 작정도 아니하고 또 어, 그 어떠한 그러한 것도 어, 이렇게 하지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행을 했는데 너희들은 어찌해서 지금까지 그것을 실행을 하지 않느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그것을 빨리 실행할 것을 권면하는데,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화면에 띄워줄 수 있으면, 우리 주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십 절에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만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는데 왜 여태 실행을 하지 않느냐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은 작정도 아니는데 자발적으로 그것을 실행하였다. 마게도냐 교회들의 그 모범된 것을 소개하면서 하루속히 그것을 실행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교회들은 이 교회들도 넉넉한 것이 아니에요. 환난이 많고 로마 제국의 착취로 인해서 가난한 그런 성도들이 많았고 가난한 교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힘에 넘치도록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주께 드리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해서 구제 연보 헌금을 하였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넘치나도록 자원하여, 오 절 말씀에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마게도냐 교회가 극심한 가난, 환난이 많은 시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가난하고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위한 구제 연보 헌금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아니하였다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그 가난을 기쁘게 여기고 그 환난을 기쁘게 여기며 그 가난과 환난이 결코 그 연보하는 데에 지장을 주지 아니하였다. 그럴 수 있나? 그럴 수 있나? 오히려 그들은 기쁨이 넘쳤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다시 한번 보면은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그랬습니다. 극심한 가난이 예루살렘 구제를 위한 연보에 지장을 줄 수 있나? 그럴 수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왜 구제 연보 헌금을 해야 되는 그 당위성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했는데, 첫째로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제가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게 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므로 왜 구제연보 헌금을 드리는 당위성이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요한 자지만 성도들을 위해서 가난하게 하셨기 때문에, 성도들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었기 때문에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해야 되는 원인이 십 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나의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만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으니. 왜 해야 되느냐? 너희가 일 년 전에 자원하여 작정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왜 구제 연보 헌금을 해야 되는 당위성이 어디냐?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가르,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너희가 다른 사람을 구제함으로 그들이 풍성하고 너희가 그들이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 절 십사 절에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십오 절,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이 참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그렇게 그 하게 된 비결이 뭐냐? 그것은 일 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일 절, 형제들아, 아델포스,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그랬습니다. 이들이 그렇게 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 카리스를 주셨기 때문에. 어떤 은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환난의 어려운 가운데서, 극한 가난 가운데서도 힘에 넘치도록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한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했냐면은 사 절에 그 팔 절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팔 절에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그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사랑을 진심으로 한다는 것을 증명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 우리 본이되는교회 표가 사람을 위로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올 한 해 사람을 위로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사람을 위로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로 증명하는 삶을 살았다. 아멘. 원로 목사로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다 감사한 마음이 없지 않아 많이 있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님들은 극한 가난과 환난 속에 그것이 풍성한 연보를 하는데 지장을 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이 증명한 삶을 사는 교회가 마게도냐 지방에 살았던 교회들이에요. 그런 교회가 어떤 교회냐? 우리 본이되는교회. 올해 일 년 동안 사람을 위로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라는 것을 증명하는 삶을 사는 교회가 우리 본이되는 교회가 아닌가. 올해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정말 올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교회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많이 많이 수고하셨고, 우리 담임 목사님 수고 많이 하셨고, 우리 당회 장로님들 수고 많이 하셨고, 우리 성도님들 찬양대월 한 사람 한 사람 많이 많이 사랑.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님들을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한 사람의 진심이 우리 성도님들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증명의 삶을 사는 거예요. 목사님의 목회 내년도 표가 아마 이제 이 오늘 제가 듣기로는 어, 오후 예배까지 마치면은 이것이 이제 싹 바뀌고 내년도 이제 저 표도 싹 바뀌고 바뀌는데, 여러분, 한 사람의 진심이 많은 사람을 움직이고 변화시키는, 목사님의 하나님께 붙잡힌 그 진심이 우리 성도님과 저를 변화시켜서 사람을 위로하고 변화시키는 교회로 증명되는 삶을 사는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일월 화면에 보시면 기억나세요? 일월 십사일 날 이십일 일간 감사 팔찌. 이 감사 팔찌 보니까 오른손에 꼈다가 하루에 원망 불평만 왼손에 꼈다가 이십일 일간 계속 해야 되는데 저는 한 번에 끝냈어요. 그런데 속에서는 원망을 했어요. 그러면 안 한 거나 마찬가지. 엄청. 우리 목사님은 했다가 안 했다 우리 성도님 들어서 <laughs> 팔찌. 그리고 국민일보 주최 어린이 그림대회에서 우리 교회 어린이가 금상을 차지했어요. 뿐만 아니라 일월 이십이일 날 성경 통독. 와우, 저는 하다가 중간에 집사람이 여보 그래서 쳐다보다 보니까 없어졌어. <laughs> 그래가지고 중간에 포기했어. 얼마나 빠르지 속도가. 올해는 목사님께 물어보니까 좀 더 느리게 한다 그래가지고 일독을 한번 해볼까 억지로 해도.
응? 그런 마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보다 우리 성도님들이 올해 일독한 성도님들이 목사님보다, 원로 목사보다 낫다. 그런 긍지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이십사일 날 상반기 양육반 개강. 와, 우리 교회는 이렇게 성도님들이 영적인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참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양육반 개강을 해요. 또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특별 새벽 부흥회. 와, 뿐만 아니라 오월 이일 날 청소년 꿈 지원 사업 장학금 전달식을 정왕 이동 주민센터 동장에게 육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작년에는 구백만 원 전달. 이 조그만 교회에서 지역사회와 함께 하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애쓰고 힘썼는지 모르겠어요. 또 오월 이십육일 날 행복나눔 축제로 필리핀 크리스천 스쿨 브라스밴드 초청 공연했어요. 필리핀에서 악기들을 다 가져와서, 그거 쉬운 게 아닙니다. 그 어린 학생들이 이거 뭐, 뭐 악기 가져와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드려요. 또 유월 이십팔일 상반기 결산 일일 부흥회를 우리가 하였고, 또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여름성경학교 수영장, 성도님들이 수영장 비용을 다 줘서 수영장도 이제 해마다 안 빌리고 사버렸어 아예. 와우, 아주 끝내줘. 라면 끓여, 라면을 자동으로 끓이는 기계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또 그거 두 개 또 네 개 끓이게 돼서, 아, 없는 게 없어. 참. 또 뿐만 아니라 시월 이십일, 십일월 사일 종교개혁 세미나, 합동신학대학교 총장이었던 조병수 목사님 모셔다가 종교개혁 세미나 했어요. 시월 이십칠일 한국교회 이백만 연합예배, 광화문과 여의도와 이 세대 우리는 여의도에 버스 두 대 대절해가지고 얘기하는 마음으로 동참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수감사 찬양축제 색소폰, 세계적인 색소폰 연주자 박광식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색소폰을 하셨습니다.
또 십일월 이십이일 성탄트리 점등식, 이제 오늘 예배 끝나면은 이제 내일 모레 글씨가 새이기 때문에 다 이제 추리 정리해야 되겠죠. 부흥회를 맞이하기 위해서 청년들이 전원식이 있어요. 또 십일월 이십일, 이십삼일 교회 김장. 와, 그냥 송구영신 예배 때 이제 보여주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약식으로 제가 설교하니까 두 장씩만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일 일 성탄 전야 축제. 어, 우리 남전도회가 얼마나 잘하는지 나 그렇게 잘하는 거 처음 봤어. 아주 그, 그 김중기 장로님이 제일 잘하는 거예요. 딴 사람 삐지지 마셔. <laughs> 아주 저는 반전이야, 반전. 진짜 나 김중기 장로님은 아주 어, 범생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보니까 이야, 반전이야 이거는. 세상에 그거에 반해서 우리 성순모 권사님이 결혼한 것 같아. 아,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성탄 감사 예배, 성탄 과자 나눔 행사. 우리 성탄 과자 며칠 전에 해가지고 요양원. 야, 요번에 리코더니 뭐니 뭐 아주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켜가지고 막 그냥 또 뭐 노인들 뭐 요양원에 어르신들 그냥 막 막 막 일반 뭐 그냥 어? 동요 말고 가요, 가요 말고 뭐 그런 거 불렀더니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어? 너무 춤추고 난리 났다. 야, 그 다음에 우리 송년 주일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송년은 뭐예요? 보내다. 일 년 동안 잘했던 거, 좋았던 거, 우리가 안 됐던 것도 있죠. 기억하기 싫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신 성도님들 아내나 남편이 계시고 지금도 원치 않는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성도님도 있어요. 이런 것을 서로 나누면서 송년은 보낼 송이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가 유기적인 연합체가 되어서 새롭게 이천이십오 년도 기대하면서 출발하자는 것이 송년주일 예배인데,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스스로 자가 칭찬하면서 좀 쑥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했고요. 그러므로 어느 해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적인 수고와 봉사와 기도로 오늘 이 시간까지 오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송년 예배 때 작년 송년 때 출석 교인이 구십 명이었어요. 지금 여기에 백팔십 명 정도 앉아 있는 것 같은데, 내일 모레 송년주일은 아까 뭐 리더십만, 리더만 삼십 명 리더, 우리 교회 리더로 되는 삼십 명만 구십팔 명이 초청한다고 그랬어요. 송년주일 예배. 와우. 부흥회 때도 그렇고. 이천이십오 년 기대하시오. 그리고 김장환 목사님이 말이죠. 저는 가까이서 뵈지 못했지만은 구십이 넘는데 육십 대 같아. 일월 사일 날, 삼일 날 금요일 날 여덟 시는 이번 주에 이번 주가 다음 주가 아니고 이번 주 금요일은 여덟 시부터니까 일곱 시 반부터 나와서 찬양으로 뜨겁게 그 김장환 목사님 아들이 오셔서 말씀 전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앞에 옆에 뒤에 인사하면서 올 한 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